시작.
기다려.
좀 해. 리치는 너무 귀여워. 깨물어주고 싶을 만큼 너무 귀여워. 리치는 너무 소중한 사랑스러운 나의 친구야. 아무데서 오줌 싸는 너, 아무데나 애교 떠는 너, 질투나서 더는 못 참겠다. 섭이는 못 말려, 리치도 못 말려. 내 옆에서 함께 항상 있기를 약속해줄래. 똥똥똥똥똥. 리치를 너무 사랑해. 아낌없이 주고 싶을 만큼 사랑해. 리치를 너무 좋아해. 나보다 여자한테 꼬리치는 너지만 나 사고치는 너, 어떤 여자든 달려드네. 질투나서 더는 못 참겠다. 섭이는 못 말려, 리치도 못 말려. 내 옆에서 함께 항상 있기를 약속해줄래. 딴따라라라라 딴따라 딴딴 딴딴. 리치 기다려.